클레마티스를 이렇게 올리니까 좋아요. 텃밭을 꽃밭으로. 아우, 너무 예쁘다. 우리 연밭은 임지사 연이. 백연은 다 약한지 죽고, 이거는 꽃연. 하하하하. 이거 피었다. 이게 뭐냐고요? 터리풀. 이렇게 이뻐요. 터리풀이 오래 피고 이쁘고, 조팝하고 비교를 한번 이렇게 해보면 조팝꽃은 이렇고, 조팝 옆에다 터리풀을 심었는데 터리풀은 맺었을 때도 예쁘고 피었을 때도 예쁘고, 하얀 것도 있더라고요. 또 진한 색도 있고 터리풀이. 아, 이 장미가 만개를 했네. 아주 만개를 했어요. 다 지고 이거 하나 예쁘게 피고, 하나가 아니라 이건 지고 이건 또 피고, 이 꽃 너무 예쁘더라. 기차 지나간다. 아, 모기가 막. 루비야, 루비야. 조금 있으면 접시꽃도 키워, 씌워줄 거고. 꽃 구경 오니까 좋지? 루비야. 풀반 꽃반.
이 꽃도 만개했다. 너무 이쁘다. 조금 이따 장마철에 삽목 좀 해야지. 이것도 빈돌이 묶어주고 잘라주고 다듬어줘야 되는데 할 새 베트남 아저씨가 이제 안 와. 잘. 주말에만 한 번씩 오니까 내가 감당이 안 되네. 여기에도 이렇게 이쁘게 피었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일, 유월 이일에 비 오는 날에 꽃 일지를 쓰고 있지, 찍고 있지요. 참 예쁘다. 얘네들은 오래되니까 이렇게 많이도 피워주고 예쁘기도 하고 참 예쁘다. 많이 펴서 예쁘고 꽃이 예뻐서 예쁘고. 이 등나무는 여기서 잘라줘야 되겠다. 순을 집어줘야. 여기서부터 쫙 올라가 버리면은 안 되니까네. 순을 집어줍시다. 여기서 순을 집어주고, 여기서 순을 집어주고, 여기서 순을 집어주고, 여기쯤에서 순을 집어줘야, 순을 집어줘야 가지수가 많아질 것 같아. 이 등나무요. 아메리칸 등. 아유, 매일매일 피어도 이뻐. 아우, 장미가 아주 그냥 너무 예쁘게 폈어요. 너무 예뻐요. 많이 폈어요. 사진보다 실물이 더 이쁩니다요. 아, 이건 노란 터리풀, 황금 터리풀. 아까 그거는 분홍 터리풀, 또 하얀 터리풀도 있던데. 장미가 이렇게 이쁘게 피었어요. 이게 뭔데 잊어버렸네, 이름을. 좋은 나무 선생님 댁에서 사온 건데.
작년에 삽목했는데 올해 꽃이 이렇게 두 개 이쁘게 폈네. 네. 이거는 먼저 있던 거고. 이야, 이 장미는 무슨 장미인지 이렇게 이쁘냐. 정말 실물로, 실물, 실물로 보면은 진짜 이쁘다, 색상이. 물 주다 보니까 이것도 피었던데. 너는 이름이 뭐야? 이제 꽃이 많이 오니까 좀 예쁘기는 한데 이게 뭔 꽃, 덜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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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네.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아나벨 수국이, 루비 아나벨 수국도 피려고 그러고, 애키네시아도 꽃이 맺었고, 우리 집은 자고나무 꽃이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자고나무 피고. 아휴, 힘들다. 눈개승마 꽃 또 예쁘네. 하도 넝쿨 뻗는다 그래서 밖으로 빼버렸더니 이것도 이쁘네. 다시 들어가야 되겠네. 애키네시아도 하나 피었고, 우리 장미 다섯 그루가 다 피었네. 노란 장미 막바지로 피었네. 이것도 저먼 아이리스. 아이고 예뻐라. 노란 장미 청사초록. 내가 이 색깔 좋아하는데 이 색깔은 이것밖에 없어. 노란 장미가 이렇게 피고 있고요. 다섯 그루는 살았네. 아, 최고 이쁘다. 천인국도 이쁘고, 버바스쿰도 저렇게 묵으니까 꽃대가 크게 올라오고 이쁘고, 씨가 떨어져서 또 나고.
아우, 장미 좀 봐. 너무 예쁘다. 삼목둥이 장미들.